최근 한국의 가장 큰 관심사로 떠오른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핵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높은 수준으로 방위비를 올리고자 유세 현장에서 한국을 꺼낸 것이 불씨가 되었던 것은 모두가 아실 겁니다. 트럼프는 한국이 방위비를 높여주지 않으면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주한미군을 철수시켜야 한다며 협박 아닌 협박을 했었는데요. 겁먹을 줄 알았던 한국은 오히려 이번 발언을 기회 삼아 핵무장을 협상하려는 모습을 보였죠. 그러자 트럼프의 측근들이 당황한 기색이 있긴 했으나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라고 암시했는데요. 곧 실현이 될 것인지 최근에는 미국 공화당의 대표 인물인 로저 위커 상원의원이 북한에 대한 억제책으로 미국 전술핵 무기를 재배치하고 한국과 북대서양조약기구처럼 핵무기를 공유하는 방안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 국무부가 미국은 한반도에 핵무기를 전진 배치할 계획이 없다고 말하며 핵무장으로 가는 길이 어떻게 될 것인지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상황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현재 북한이 비핵화를 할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며 오 년 내에 핵탄두 오백 기를 보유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그렇기에 한국의 자체 핵무장은 필요한 일이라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국에서 끊임없이 핵과 관련된 이야기가 흘러나오자 외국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외국에서는 한국이 핵무장을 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종군 기자를 꿈꾸는 벨라루스인입니다. 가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적국이나 다름없는 미국으로 진학하게 되었죠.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서 노스웨스턴 대학이 가장 언론학으로 유명하기에 저에게 더 많은 기회가 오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시리라 생각하지만 벨라루스는 러시아와 우방국인데요. 그래서인지 미국으로 넘어온 후로는 러시아 친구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굳이 제가 원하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일이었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저에게 러시아인 외의 친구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다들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켰다며 우방국인 저와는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다고 했는데 딱 한 명만은 예외였어요. 바로 한국인이던 태성이었습니다. 그는 저처럼 종군 기자를 꿈꾸는 학생이었죠. 태성이의 할아버지는 전쟁에 참여하신 적이 있으셨는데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셔서 많이 힘들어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할아버지를 보며 전쟁의 실체를 보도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생각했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저는 그런 이유 없이 영화를 보고 선택한 꿈이라 부끄러웠습니다. 이유가 어찌되었든 가고자 하는 길이 같아서 그런지 저는 태성이와 순식간에 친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러시아 친구들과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었죠. 그러자 러시아 친구들은 강대국에 빌붙는 나라가 서로에게 끌렸나 보다면서 조롱하더니 저에게 배신자라고 말했습니다. 태성이는 자신을 욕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도 제가 욕을 들으면 제 대신 화를 내주기도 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러시아 친구들이 했던 말에 공감했기에 화를 낼 수 없었습니다. 태성이와 제 나라가 강대국에 빌붙는 나라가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이런 생각을 남몰래 가지고 있었던 저는 불과 몇 달 후에 진행된 강연으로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특별한 강의가 진행된 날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군사 전문 기자로 활약하시던 교수님이 초청 오신 거였죠. 저와 태성이는 언론학도지만 역시 군사에 관한 부분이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그날따라 중국인 웨이가 태성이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군사 전문 기자로 일했던 분이 오면 한국의 약함이 드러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더니 뭔가 생각났다는 듯이 한국이 핵무장을 한다는 말들이 들리던데 그 나라에 그런 최첨단 기술이 있나 몰라? 너네 나라 또 빌붙는 거 아니냐 하며 조롱을 쏟아내더군요. 태성이는 오히려 별다른 제지를 하지 않고 살짝 웃음을 흘릴 뿐이었죠. 그러자 오히려 열이 받은 듯 웨이가 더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학교 스태프가 들어오더니 강의가 곧 시작할 예정임을 알렸습니다. 당시 저는 태성이가 정말 웨이의 말에 수긍했던 거라 생각했는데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얼마나 한국을 하찮게 여겼는지 다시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는 합니다. 강의는 교수님의 소개로 시작되었습니다. 교수님은 군사 전문 기자로 백악관에서 출입한 적이 있었으며 수많은 나라의 군사력을 분석하시기도 했다고 하더군요. 기자로 일하던 중에 우연히 한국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한국에 대한 연구와 공부를 병행하셨다고 하더군요. 태성이의 나라가 언급이 된 것이라서 저 또한 관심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는 특이하게도 기자를 양성하는 언론학과 강의도 진행하고 있지만 한국학과에서 전공교수로 지내고 계시는 특이한 이력을 내비치기도 하셨어요. 생각과는 다른 전개라서 그런지 역시 기자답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강의 주제는 진정한 강대국이란 무엇인가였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해보라고 했고 많은 학생들이 강대국이란 군사력이 강한 나라라고 표현했죠. 그렇기에 미국이 강대국에 속한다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아무래도 군사 전문 기자의 강의를 듣는 것이니 각자 나라의 군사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학생들도 존재했죠. 하지만 역시나 학생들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웨이였습니다. 자신은 미국이 강대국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중국이 강대국이라고 표현하더니 말을 쏟아냈습니다. 중국은 최첨단 기술을 끊임없이 개발 중입니다. 하지만 강대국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역시나 많은 군인들 덕분이죠. 최첨단 기술이 좋다고 해도 결국에는 전쟁이 일어나면 재래식 무기를 이용한 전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군인들의 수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것을 생각한다면 중국이야말로 강대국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의기양양한 모습을 지켜보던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는 듯하더니 자신이 군사 전문 기자였기에 강대국을 하드 파워로만 생각하는 것이 안타깝다고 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강대국이라고 한다면 미국을 떠올리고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군사력 순위가 꾸준히 오르며 잠재력이 확인할 수 있는 곳이 강대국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드파워가 중요한 만큼 저는 소프트파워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드파워가 강해야만 소프트파워가 영향을 주는 편이었지만 이런 생각을 뒤엎는 소프트파워의 힘을 보여준 나라가 등장했습니다. 어딘지 아시겠나요? 교수님의 말에 아무도 답을 하지 못한 상태였지만 태성이의 모습은 대답을 알고 있는 듯했죠. 하지만 아무 말 없이 있더군요. 그러자 교수님이 힌트를 부여했습니다. 바로 동북아시아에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웨이는 의기양양한 표정이 되었죠. 하지만 교수님의 목소리가 나온 다음 순간 얼굴이 굳어지더군요. 한국입니다. 한국은 하드파워가 압도적으로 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소프트파워로는 세계 일 위라고 볼 수 있죠.
드라마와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 음식까지 하나의 유행이 되었으니까요. 김밥이 큰 인기를 끌었던 것을 기억하시죠? 최근에는 햄버거 가격이 오르면서 김밥의 인기가 더 오르게 되었으니 앞으로 우리 일상 속에 더 정착할 겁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 스며드는 것 또한 강대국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웨이와 그 주변 친구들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그저 언론 플레이를 통해 소프트 파워를 키운 것뿐입니다. 진정한 소프트 파워는 중국에 있습니다. 동양인을 보게 되면 다들 니하오부터 하잖아요? 더군다나 소프트 파워가 강하면 뭐합니까? 군사력이 약하다면 삽시간에 끝날 텐데요. 웨이가 이야기를 끝내자 교수님은 주변에 있는 학생들을 지목하며 그들에게 아는 중국어가 있는지 물었습니다. 다들 니하오는 할 줄 알더군요. 그리고 한국어를 해보라고 했더니 수많은 단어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등. 심지어는 한국 욕도 서슴없이 나왔죠. 교수님은 웨이를 향해 가만히 들여다보더니 별다른 말을 덧붙이지 않았고 강의를 이어서 진행했습니다. 한국이 군사력이 약한 나라라고 생각하나요? 그들은 세계 군사력 오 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휴전국이죠. 그래서인지 최첨단 무기를 개발하는 것에 소홀하지 않습니다. 폴란드와 같은 유럽의 무기를 수출 중이라는 사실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알고 있었겠죠? 학생이 이야기한 것처럼 전쟁은 재래식 무기입니다. 그러니 그 재래식 무기의 성능이 좋으면 군인들의 수를 압도하지 않을까요? 특히 저는 한국의 현무파이브에 대한 관심이 높은 편입니다. 핵무기에 견준다고 할 정도의 위력이라서 성능이 굉장하죠. 이런 기술력으로 안보가 높은 한국을 만든 겁니다. 그러자 웨이는 어떻게든 중국으로 화제를 돌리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은 한국인은 손을 들어보라고 하더니 태성이에게 질문을 하시더군요. 뜬금없이 태성이에게 군복무를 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태성이는 해병대를 다녀왔다고 밝히더군요. 교수님은 한국인 남자들은 신체가 건강하다면 군대를 경험하기에 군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것이지만 중국도 징병제이지만 사람이 많아 모병제의 성향을 띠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웨이는 군대에 가지 않아 이야기에 낄 수 없었던 거죠. 그날의 강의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한국의 핵무장이었습니다. 가장 대두가 되고 있는 이야기라며 핵에 대한 생각들과 함께 찬반 토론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생각 외로 반대보다는 핵무장에 찬성을 표하는 친구들이 많기도 했죠. 교수님은 이미 소프트파워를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냈기에 한국이 핵무장을 한다 해도 많은 국가에게 환대를 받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북한뿐만 아니라 주변 큰 국가들의 위협을 막기 위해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이라는 주장도 하셨습니다. 중국 또한 대국이지만 한국을 함부로 건드릴 수 없을 것이라 정확히 짚어주었습니다. 그러자 웨이는 지고 싶지 않았는지 한국에게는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강하게 반문했는데요. 한국은 탄도미사일인 현무파이브를 계획했던 날짜보다 더 빠르게 개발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력화할 길만 남았죠. 그렇기에 한국이 핵을 만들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육 개월 만에 해낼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간보다 더 빨리 해낼 수도 있다는 의견도 존재하죠.
더군다나 이미 재료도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학생의 말처럼 그런 기술이 없다면 가까이에 있는 일본에서 그 기술을 배워오는 방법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전혀 고민할 거리가 되지 못한다는 소리죠. 그러니 핵무장만 결정된다면 군사력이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갈지도 모르겠네요. 웨이는 결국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점차 얼굴이 붉어지기만 할 뿐이었죠. 그렇다고 교수님이 한국에 대한 이야기만 주구장창했던 것은 아닙니다. 서로의 생각을 교환할 수 있도록 강의를 진행하셨고 강대국이란 무엇인지 생각을 확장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죠. 저에게는 이번 강의가 한국을 다시 볼 수 있게 된 순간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해왔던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박살나면서 너무 하찮게 생각해왔다고 반성하게 되더군요. 그저 땅이 크다고 다 강대국이 되는 것은 아닌 모양입니다. 학생의 글은 이것으로 마무리되는데요. 해당 글에는 중국이 또 선을 넘었다, 강대국의 정의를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다 등 여러 반응들이 존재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한국이 강대국의 반열로 볼 수 있다고 표현해주니 뿌듯한 마음이 들 뿐인데요. 앞으로도 여러 방면에서 한국의 이름을 알리고 인정받는 날들을 기대하며 클립뉴스가 응원하겠습니다.